여기가 원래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펑펑 어, 클러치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Yeah, I'm not gonna lie to you kids, it's a fucking jungle out there. Keep your head on tight. Unknown brain and mind me, baby, let's do it. Y'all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안녕하세요, 미국아찌입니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날이고요. 오전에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 아들 제이콥 선생님이랑 만나는 날이라서 학교를 안 가고, 그래서 애들을 데려다 줄 필요가 없어서 제이콥이 저 위에서 같이 있고 같이 지금 나왔습니다. 오전에 제가 이 차를 웬만하면 끝내고 와서 어, 오늘은 다시 샵에는 안 오게 하려고 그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차가 뭐가 문제였냐면 잠깐 보여드렸지만 어, slave 실린더가 터졌습니다. 이게 이제 미션 안에 있는 slave 실린더인데요. 물론, 어, 물론 수동 모델에만 있죠. 작동 원리는 클러치 페달 누르면 그거에 대한 그 압력이 어, 여기로 전달돼서 이게 그 클러치에 있는 pressure plate 그 커버를 눌러주고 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어가 들어가고 빼고가 이걸로 인해 되는 건데요. 이게 사실상 오래 쓰면은 이런 고무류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현재 터져 있는 상태고요. 어, 트랜스미션에서 줄줄 셉니다. 그래서 기왕 하는 김에 어, 요거에 대한 비디오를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뭐 장착 비디오 이런 걸 원하시고 그래서 어, 딴 거는 모르겠고 예전에 제가 이런 걸 한번 해보긴 했었는데 영어 채널에 있습니다. 이게 누가 미션 빨리 뽑나 이런 거를 제 예전에 친구 에론이랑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저희는 트랜스미션 잭도 없고 바닥에 들어가가지고 미션을 뽑고 넣을 때는 그냥 운도 많이 할 때라 미션 그냥 들어가지고 꼽아버렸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 점 영은 혼자 할 수 있는데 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그 삼십팔이 조금 더 무겁고 트랜스미션 더 크고 어, 전체적으로 다 모든 부품이 무겁습니다. 근데 어, 이 점 영은 배기가 이쪽 한쪽으로만 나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쉽고요. 그래서 하는 김에 재미삼아서 물론 안전하게 해야죠. 미션을 빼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시다시피 여덟 시 사십삼 분인데 제가 이거 고프로 설치하고 어쩌고 하면 한 사십오 분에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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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자, 이제 시간이 아홉 시 사 분 됐네요. 그러면은 이십 분 걸린 건가? 막판에 약간 drive shaft에서 지금 살짝 껴있는데 사실상 저는 slave 실린더 요거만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미션을 내린 건 아닌데 사실상 모든 볼트랑 이런 게 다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막 집어 던진 것도 아니고 뭐 볼트 막 세 개만 꼽아놓은 미션도 아니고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미션 mount 볼트, 그리고 그라운드, 이건 미션에 들어가는 볼트들, 어, shifter linkage에 들어가는 것들, 요거는 stabilizer 볼트, 이건 drive shaft 볼트고 요거는 shifter에 들어가는, 어, 링크 볼트입니다. 아무튼 slave 실린더를 이제 바꾸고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있던 slave 실린더는 이 고무가 다 찢어져 있었어요. 여기가 원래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펑펑, 어, 클러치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갈면 되고, 사실 제가 사제 아마존이랑 이런 데서 산 slave 실린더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재보니까 이게 높이가 틀려요. 그래가지고 순정으로 주문했는데 이거 아마 한국에서 사면 한 사만 원 돈도 안 할 겁니다. 사만 원 돈? 근데 아, 이 여기 아마존에서 샀더니 백 불이 넘어요. 애프터마켓으로 있긴 있습니다. 아마 엑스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 오이엠만한 게 없습니다. 어떤 것들은. 그래서 순정 부품 이거, 이것도 진짜 울며 거-, 겨자 먹기로 주문해서 이제 꼽고 다시 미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사십 분이고 샵 다 깨끗하게 치우고 tool도 다 정리했는데 시간이 많이 남네요. 그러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든지 클러치 에어만 빼면 됩니다. 어, 다 정리됐고요. 볼트 막 두 개 끼고 이런 거 없습니다. 드리프트 차는 솔직히 껴놔도 돼요. 그 뭐 경기 중에 빨리빨리 미션 교환이 필요한 차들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스타터 볼트랑 미션 볼트 몇 개만 있어도 됩니다. 이 mount가 나가거나 미션이 폭발하지 않는 이상 어, 이 미션 mount가 이걸 잡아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뭐 그라운드부터 시작해서 다 자자리 다 꼈습니다. 어쨌든 어, 제이콥 데리고 이 앞에 나와가지고 클러치 액을 좀 사러 가야 됩니다. 브레이크 액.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뭐 빨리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물론 저보다 더 빨리 하고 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한국에도 많으시고 어, 결론적으로는 시간 천천히 하면서 느긋느긋하게 해도 어, 못하는 사람이 있고 빨리 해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굳이 어, 막 급하게 할 이유는 없고요. 오늘은 그냥 재미삼아 한번 좀 빨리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차, 이 차는 제가 알기 때문에 볼트가 어디 들어가는지 막 집어놔도 제가 어디가 뭐가 들어가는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지, 아니면은 어, 딴 차 갖다 주면 저 못합니다. 어, 비엠더블유도 그래서 낑낑거리고 있는 거고요, 바보처럼. 아무튼 가서 클러치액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앞에 가서 클러치액, 브레이크액을 사오려고 합니다. 클러치액이 맞나요? 좀 액, 액 거리면 좀 약간 이상해서. 그래서 제이콥이랑 같이 아, 월마트 가는데 진짜 여기서 일 분도 안 걸립니다. 뭐 시동 안 걸려. 왜 이래? 깜짝아. 가끔 이런다니까. 닛산, 현대만 이상한 거 아닙니다. 닛산도 이상합니다. 자, 우리 지금 월마트 가고 있습니다. 이 월마트는 유명한 게 뭐냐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어, 진짜로.
저같이 먼저.
너같이, 너같이. <laughs> 지금 일부러 열 시 이전에 온 거예요. 열 시 이후에 오면 사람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제이콥이가 카트를 들고 따라와요. 응? 여기 무슨 clearance section이네.
다 부셔졌어.
다 이상해. 어. 다 뭐 도둑놈 반, 반 훔쳐가고 이런 거야. 오더블유 삼십? 일로 와봐, 제이콥아. 오더블유 삼십이랑 coolant도 필요하고, coolant는 좀 싼 거. Ready to use 칠 불 구십구.
오 쿼트짜리 이게 편해요. 일일이 한 쿼트씩 넣는 것도 한 쿼트씩 넣으면 막 좀 남기고 그러잖아요. 이게 나아요. 그래서 더 쌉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섹션이. 동네 그냥 슈퍼마켓, 좀 큰 슈퍼마켓 가는 거랑 비슷한데 한국에도 월마트 있잖아요. 한국에도 이런 식으로 되나요? 뭐 코스트코 뭐 이런 데 가면? 근데 하여튼 잘 자란 거 다 있습니다. 뭘 사러 왔냐 하면 숨겨 있어요 항상. 저도 맨날 여기 찾는데 브레이크 플루이드 사는 김에 두 개 사야지 귀찮으니까. 월마트 보통 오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거 봐, 하나 여기다 넣어. 지금 제이콥이랑 얘기했는데 그 제가 일 인 이 역한 거 미국 유머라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제이콥도 재미없대요. 미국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laughs> 십이 년 동안 지금 산 사람인데 결국에 제가 재미없는 겁니다. 뭐 미국 사람들도 똑같아요, 유머는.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실리콘 몇 개 좀 사가자. 아, 여기 double side tape 있네. 이거 사야 되겠다. 그거 빼자, 이거 빼자. 이거 갖다 놓으세요, 아까. 이거, 이거. 요거, 아니, 요거, 요거. 제가 만 명 구독하시면 이거 입고 크리스마스에 돌아다니겠습니다. 다운타운을 어, 홍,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만 명 구독하면. <laughs> 진짜 이거 웃기겠다. 어, 이것도 괜찮네. 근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확 눈에 온다, 그지? 어이, 만 명 구독. 만 명 구독.
five hundred thousand.
<laughs> Let's go. 자, 샀습니다.
네.
차로 가, 차로. <clears throat> 어, 날씨가 좋네. 아, 다시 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거리입니다, 샵에서. 그래서 저는 대낮에는 여기 절대 안 와요. 여기 파킹할 데도 많이 없고 사람들이 아, 이상하게 요 월마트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근데 결국엔 저 사람들도 우리가 이상하다 생각할 거야. <laughs> 그지? 그지? 뭔가 이상하지, 냄새가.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 습, 습기가 차나. 키 좀 봐봐. 어, 진짜 냄새 너무 심한데? 줘 봐봐.
맞아.
이 발냄새, 여기 물이 들어갔나 봐. 물이 들어갈 일이 없는데. 근데 이 젠쿱이, 아, 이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이 젠쿱이, 그치, 천천히 끝까지 내려야 돼.
이 사람 뭐에 마스크 입고
꾹.
소프트하지 지금은.
어.
이제 좀 있으면 딱딱해져.
아유, 단단하네.
그게 클러치 페달이야.
터치가 뭐야?
아빠가 차 드리프트 할 때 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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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빠바. 아이. 자, 또 열 번. 어. 바닥에 붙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 다시 뛰어. 네가 발가락으로.
이 뭔 개소리야!
내려올 수 있으면 내려와봐. 아빠 한번 느껴볼게. Good. Thank you, Jacob.
Good night.
Good night, 임마. 아이, 부드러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헤드캠. 그 이름 뭐야?
이거 one three no copyright.
노? 자, 이제 학교에 왔습니다. 이제 선생님 만나야 되고, 아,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요놈 때문에 괜히 잘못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좋은 대화 나누고 어, 가겠습니다. 어, 영상이 재밌으셨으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해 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Yeah, I'm not gonna lie to you kids. Jump out there. Keep your head up tight. Unknown brain, remind me that. Let's do it. You'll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nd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nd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you're too strong, please bring a few.